사랑하는 서밋의 교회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오늘도 9월 24일 토요 메시지 중에서 산업선교와 렘넌트 전도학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고 우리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업선교 메시지는요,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1절 말씀으로 산업인의 세 가지 사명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산업인으로서 가져야 될 기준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또 산업을 해야지 우리가 경제생활을 할 수 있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그 하나님의 일을 함께 도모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산업인들이 가져야 될 기준을 정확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70 제자와 70 지역을 살릴 만큼의 정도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138에 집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지금은 3단체가 네피림 시대와 또 학교까지 파고 들어가는 명상운동으로 우리 아이들의 생각과 마음을 다 사로잡고 우리 흑암세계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산업인들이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남은 자로서 우리가 그리스도로 답난 자입니다. 그리스도로 답이 나서 모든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남은 자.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끝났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다고 모든 것을 끝내셨습니다. 거기에 답이 난 자가 남은 자입니다. 그리고 하늘과 땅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을 주신 것이죠. 두 번째 순례자 사도행전 1장 3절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배경이 되는 것이죠. 순례 길을 갈 때 그 먼 고난과 그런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면서 하나님께 질문하고 응답을 얻고 하는 그 길. 그래서 나를 하나님의 나라의 보좌화, 나를 보좌화시키고 내가 하고 있는 업을 하나님의 보좌화 시키고 또 현장을 보좌화시키는 것이 순례자의 여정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나를 통해서 우리 또 산업을 통해서 내가 가 있는 현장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순례자의 길입니다. 세 번째로 정복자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예수님이 약속한 성령 충만 주시고 땅끝까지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 말씀으로 그 능력으로 정복하는 것이 사도행전 1장 8절에 우리 정복자의 길입니다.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함께 하시고 다 정복하라는 그 말씀, 그것을 가진 산업인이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70나라, 70종족, 70 현장을 살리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결론으로 바울과 함께했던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는 바울의 사역을 위해서 그들의 목숨까지 내놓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전적으로 바울의 그 전도 사역을 도왔지요. 그랬지만 그 역사에 보면은 브리스가 그 아굴라 부부는 굉장한 경제적인 응답과 함께 모든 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은 굉장히 모델적인 응답의 부부였습니다. 우리 산업인들도 우리가 함께 우리 목사님을 도와서 우리 모든 중직자들이 한마음으로 일어나서 우리가 하는 일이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사람이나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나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주위의 어떤 작은 일이나 사소한 일에 시험 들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정말 참된 응답을 향해서 우리 모두 가는 그런 선교사야, 산업 선교사의 그 직분을 감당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Remnant 전도학 메시지입니다. Remnant 전도학 메시지는 사도행전 이것도 역시 1장 1절, 3절, 8절 말씀으로 Remnant가 찾아야 될 기준이란 제목으로 주셨어요. Remnant들은 지금 무엇을 각인시켜야 하는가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지금 말하는 이 Remnant도 어린 이제 Remnant들을 말하는 것이죠. 청소년, 대학, 청년 이렇게 이르기까지. 지금 보고 듣고 읽는 건 모든 것이 각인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학교에 가서 보고 듣고 배우는 것, 또 사회생활에 나가서 우리가 보고 듣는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각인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살면서 계속 뿌리내리고 있죠. 그러면서 이것이 체질이 되어서 우리의 삶의 운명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야 합니다. 이 세상의 풍파에 밀려서 정신없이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자칫하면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중심을 가지고 항상 우리에게 들이닥치는 일이나 만나는 일이나 되어질 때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항상 질문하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응답은 말씀으로 또 예배로 기도로 찬양 속에서 또 복음 가진 자와의 대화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혹은 깊은 기도 속에서 모든 방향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예민하게 하나님의 뜻을 찾고 응답을 기다리다 보면 작은 것에서도 우리가 응답을 받을 수 있고 또 혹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 속에 숨겨져 있는 큰 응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에 우리 렘넌트들이 여기에 이 기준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야 되겠습니다.
복음을 아는 기준은 사도행전 1장 1절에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신 것을 찾는 것입니다. 복음 이외에는 모든 것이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 수준까지 이르러야 합니다. 그래서 그래야지 세상을 살리기 전에 먼저 자신을 살려야 됩니다. 복음 이외에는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고 어떤 것에도 걸려서 넘어지지 않는 그 정도의 수준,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쓰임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임재한 것을 체험해야 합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그런 사상으로만, 이론으로만 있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체험 신앙입니다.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지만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흑암 세계에서 건져서 하나님 자녀로 또 옮기시고 하나님의 아들, 딸로 우리가 양자로 입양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했을 때 응답받을 수 있고 정말 사람의 생각으로는 전혀 가능하지 않다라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임재함으로 기적이 체험되는 것. 이것이 신비주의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응답받는 그런 체험을 하는 그런 임재하는 것을 체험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기도를 알게 됩니다. 기도를 아는 기준이란 모든 것이 문제되지 않아야 모든 것을 살릴 수 있는 그 수준까지 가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with Emmanuel oneness 되는 하나님과 먼저 그렇게 되고 우리 복음 가진 또 언약의 사람들과 with oneness 임마누엘 되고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중심으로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사님을 중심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가 많은 사람을 살리는 많은 사람을 궁창에 빛과 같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우리 서밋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전도를 아는 기준까지 들어가게 되지요. 우리가 사도행전 1장 8절에 모든 것이 이 속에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전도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현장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눈을 뜨고 내가 무엇을 누구에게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할까 기도만 하고 있어도 하나님께서 내가 준비된 만큼 사람을 붙이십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전도가 되어지고 내가 만나는 사람을 그 사람이 만나지 못했던 하나님을 또 소개할 수 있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었을 때 그 사람을 사단의 손에서 하나님 자녀로 우리가 돌아오게 하는 안내자가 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결론으로 이 언약을 붙잡고 공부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언약을 붙잡고 현장으로 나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1세대, 기성세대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크고 비밀한 일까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제 2030에서 2080 시대를 말씀하셨지요. 앞으로 50년간 우리 후대들이 힘있게 사회생활을 하고 청년이 되고 장년이 돼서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그 시대에 주역으로 쓸 수 있도록 지금 어린 시절에 복음에 깊이 뿌리를 내려야 되겠습니다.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참된 기도와 참된 또 전도와 참된 복음이 각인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또 우리 1세대 어른들은 이 일을 도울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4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도에 집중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렘넌트들에게 복음과 기도와 전도가 삶의 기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또 산업인들에게 주신 세 가지 사명과 우리 렘넌트가 찾아야 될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70제자, 70지역을 살릴 정도의 사명을 가지고 이 시대 남은 자로, 순례자로, 정복자로 예수님이 약속한 능력으로 이 시대를 정복하고 많은 사람을 살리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을 아는 기준과 기도를 아는 기준과 전도를 아는 기준 속에서 이 언약을 붙잡고 공부해서 우리 기성세대가 알지 못하는 그런 답을 가지고 이 시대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갈 기준이 정말 복음을 아는 기준과 전도, 말씀을 아는 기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예배 속에서 기도 속에서 모든 것을 찾아 누리는 그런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주신 그 참된 능력으로 하루하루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가는 학업 현장과 산업 현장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오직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런 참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축복하시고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